얘들아, 체육하자! 안녕! 오랜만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 재밌는 체육활동을 준비해 왔어요. 그래서 준비 운동부터 하고요. 오늘도 신나는 체육활동 한번 해볼게요. 오늘 준비한 운동은 음, 팔 벌려뛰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팔 벌려뛰기를 열 번 해볼 거니까요. 선생님 잘 보고요. 잘 따라해서 한번 해볼게요. 준비됐어요? 좋아요. 그러면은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야, 우리 친구들도 열 번 다 해봤나요? 좋아요. 오늘 선생님이랑 체육활동을 하려면은 오늘은 음, 예전에 했었던 신문지랑 양말을 준비해 오는 거예요. 준비됐어요? 그러면 신문지랑 양말을 가지러 출발! 짜잔! 선생님 손에는요, 양말이랑 이렇게 신문지가 들려있어요. 우리 저번에 했었던 것처럼 양말은 양말공을 만들어 볼 거고요. 우리 신문지로는 똘똘똘 말아서 기다란 막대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됐어요? 그러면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짠! 어? 이쪽에는 양말공이, 이쪽에는 신문지로 만들어진 막대기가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막대기를 가지고 양말공을 움직여 볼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해도 되니까요. 선생님 하는 거 보고 잘 따라해 주세요. 양말공을 바닥에 내려놓고 막대기는 두 손으로 꽉 잡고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빙글빙글 돌아볼까요? 빙글빙글 도망가지 않게 조심조심. 와! 이게 뭐야? 박스로 만들어진 구멍이 있네. 이제 막대기로 집중을 해서 양말공을 한 번에 골인시키는 거예요. 하나, 둘, 으아! 안 들어갔어. 어떡해. 우리 용기 내서 한 번 더 해볼까요? 좋아요. 다시 천천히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와라. 간다. 집중해서 두 손으로 더 꽉 잡은 다음에 하나, 둘, 와! 성공! 좋아요. 이제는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체육 기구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짜잔! 이렇게 선생님이 들고 있는 기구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아까처럼 똑같이 공을 한번 움직여봐서 마지막에는 골인까지 한번 해볼게요. 공을 바닥에 내려놓고 초록색 공아 움직여라, 움직여라, 빙글빙글빙글 아까처럼 한 바퀴 돌고, 어디 보자. 공을 딱 멈춘 다음에 아까처럼 막대기를 두 손으로 잡고 한 번에 성공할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하나, 둘, 와, 성공! 좋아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이렇게 체육 수업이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은 양말공이랑 신문지, 그리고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게이트볼이라는 기구를 가지고 체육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다음번에 선생님이 나와서 또 재밌는 영상을 준비해 올 때까지 더 씩씩하고 용감한 모습으로 만나는 거예요. 알겠죠? 다음번 만날 때까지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